안녕하세요. 제이주식티비입니다. 지금은 종목별로 좀 얘기를 하겠습니다. 네, 아까도 젬백스라든가 에스엔케이폴리텍 얘기를 했고요. 지금은 전쟁 관련 테마주죠. 네, 브라크, 이락, 아니, 이란하고 미국발 전쟁 관련. 저는 지금 전쟁 관련 테마 중에 다른 거 별로 매매하지 않고 있고요. 네, 에스에이치 에너지화학을 매매하고 있고요. 어제는 극동유화를 매매를 했습니다. 극동유화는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어제는 저는 극동유화하고 에스에이치 에너지화학에 대해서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. 이 종목을 선정화된 계기가 있는 거는 여기에 중요한 하나의 선이 좀 이게 좀 있습니다. 이 정도, 이 정도의 선이 지나고 있어요. 굉장히 좋은 선이 하나 있는데요. 음, 네, 여기까지 일단, 일단 제가 매매한 일단 그 이란발 이슈 오늘 오전 아홉 시부터 뉴스가 있었지 않습니까? 뭐 로켓 공격 있었죠? 속보가 떴어요. 장 시작 전에. 이해되셨나요? 그렇기 때문에 추가, 추가 상승 할 거기 때문에 양양 음양 패턴이었다. 일단 예. 전반적인 상승 급등주의 패턴이죠. 양양 음양. 제가 어제도 이 종목은 매매를 했기 때문에 네. 양봉, 양봉, 음봉, 양봉 이었죠? 저 보이시나요? 네. 좀 일목균형표로 보겠습니다. 네, 다시 한번 네. 쭉 들으시면 네. 어, 양봉, 양, 양봉, 양봉, 상한가, 야, 야, 상한가 못 봤죠. 상한가도 바로 빡 깨졌죠. 양봉, 양봉, 음봉, 양봉. 예, 어제 또 마르보즈였어요. 어, 마르보즈 치열한 전투가 일어난 거죠. 이런 거는 예, 말씀드린 대로 예, 플러스면 예, 무조건 사는 겁니다. 기본 저는 예, 천오백 원에 샀습니다. 천오백 원에 네. 예, 시작 후에 천오백 원 좀 기다렸어요. 조금 좀 내려왔더니 바로 내려오더라고요. 천오백, 가지고 천오백 원에 걸어뒀는데, 예, 천오백 원에 샀습니다. 천오백 원에 사가지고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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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칠백 원에 매도했습니다. 천칠백 원에 네, 아주 어, 좋게 매도를 했다고 생각하고 있고요. 이제는 더 이상, 예, 이제 공습이 됐기 때문에 이 정도 이제 거의 시세가 마무리될 걸로 보입니다. 네, 시세가 마무리된 걸로 보인다. 예, 전고점까지 또 올라왔어요. 전고점까지 올라왔기 때문에, 예, 전고점이 거의 전고점까지 올라왔기 때문에요. 지금은 아, 조금 좀 위험하다 생각합니다. 상승이 어느 정도 많이 올라왔다. 네, 바닥 저 천 원짜리가 어, 천칠백사십 칠십 퍼센트 올라왔으니까 많이 올라온 겁니다. 조금 뭐 이제 지금부터는 설거지 파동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네, 설거지 파동이 있고요. 이런 거는 이슈가 있어가지고 오늘은 이천 주 매매했습니다. 삼백만 원 가지고 네, 아주 좋게 매매했습니다. 네, 단기적으로 수익을 본다는 거. 이 종목을 매매한 이유는 어제 마르보즈였다. 마르보즈가 좀 상당히 구미를 끌었고 어제도 매매를 했기 때문에 오늘 뭐 십일 퍼센트 정도의 돈을 적당히 했습니다. 나머지 것들은 막 십삼 퍼센트 이렇게 오른 종목들이 많아가지고요. 네. 극동유화를 보시면 극동유화를 봤는데 극동유화도 이, 이 종목은 그렇게 크게 매매를 하지 않았습니다. 네. 이게 뭐라 그러죠? 이렇게 양양양이죠. 양봉. 예. 이거 빼시고 빼시고 양봉 양봉 오늘도 양봉 날이 많았죠. 오늘 지금부터 십삼 퍼센트가 십이 퍼센트 상승했는데 이 종목은 매매를 많이 못했습니다. 조금 더 좀 사가지고 네. 했는데 이 종목을 많이 매매를 못했고요. 예.
오늘 SH에너지화학에 대해서 조금 좀 매매를 했습니다. 뭐 돈, 돈이 많으신 분들 이런 게 뭐, 뭐, 뭐 만주 이상, 뭐 이만 주, 삼만 주 이렇게 막 매매하셨겠, 몇 천만 원씩 매매하셨겠죠. 뭐, 뭐 웬만한 차트 볼 줄 아신 분들이고 급등주 매매하신 분들이라면은 뭐 아침부터 전쟁 관련주 뭐 대응했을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. 저는 이거 에스에이치 에너지화학, 그 다음에 여기 관련주 전쟁 관련주로 또 보이는 게 어, 엘컴텍이죠. 예. 엘컴텍 조금 좀 약하네요. 이것도 막 갭이 너무 떠서 시작해가지고요. 좀 뭐 이십삼 퍼센트 떠가지고 보통 십일 퍼센트, 십 퍼센트 다 갭이 떴습니다. 그러니까 이것도 거의 거의 막바지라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이제 더 이상 공, 공 한번 이라크 삼, 이, 이란은 선방을 날리기 때문에 이제 뭐 뻔할 수준이죠. 다음 미국이, 미국이 또 공격하죠. 그러면 이제 거의 이제, 이제 더 이상 큰 재료가 되지 못할 걸로 보고 있습니다. 조금만 여기서 좀 고가 논의를 한다 보는데 지금부터는 굳이 큰 없고요. 지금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어, 투자 현황에서 시간이 많이 빠졌지만, 어, 이게 지금 바뀌고 있다는 얘기입니다. 이걸 좀 알고 싶습니다. 금융투자가 플러스, 플러스 전환했어요. 한 삼백억 가까이, 예. 삼백 아니고 이백억인가요? 네, 이백억, 예. 이백이십억 가까이 매도하다가요. 지금 육십억 해가지고 거의 삼백까지 순전환되었습니다. 삼백 순환되었고요. 외인도 많이 백억 정도 샀다가 마이너스입니다. 외인도 마이너스였다가 외인도 막 사백 가까이 매도했다가 지금 오백억 정도를 다시 사모으고 있습니다. 그렇죠? 뭐 크게 뭐 한 건 아니겠지만 제가 봐서는 어, 사고 있다. 예, 사고 있다는 거를 명심해 주십시오. 금융투자가 매도를 하지 않고 있다는 거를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그다음에 시장에 그걸 하고요. 그 다음에 현재 지금 그 불주보다 좀 이런 개별주보다도 어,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를 보셔야 됩니다. 하이닉스. 예. 하이닉스가 한 오 퍼센트 가까운 상승 중입니다. 오 퍼센트 가까운 상승 중이다. 네. 예. 오 퍼센트 넘겼었네요. 오 퍼센트 가까운 상승했었네요. 네. 좋죠. 네. 이런 거 아주 좋습니다. 네. 안 빠진다. 이런 거. 예, 좀 올려놓고 이렇게 이런 거 안 빠지면 이런 건 더 갑니다. 기본적으로 하셨죠? 네. 이건 무슨 목표가 십이만 원까지 갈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좀 더 간다. 더 간다. 네. 시장을 파는 게 아닙니다. 외인들이 이게 절대 무시하시면 안 돼요. 네, 개별주들은 뭐 워낙 좀 차등이 있으니까 말했지만 기본 대장주들은 빠지지 않는다. 네, 좀 더 간다 보셨죠? 이런 뭐 대표적인 게 뭐겠습니다. DB하이텍. 뭐, 뭐가 필요합니까? 이런 말들. DB하이텍, 예. DB하이텍, 예. 그 다음에 뭐 피에스케이 이런 거 보죠. 피에스케이를 보죠. 피에스케이, 피에스케이 되셨나요? 네, 아주 좋죠. 네, 아주 좋습니다. 네. 그래서 얘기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. 네, 이 시장이 뭐 매수 중이다. 왜 금융투자가 금융투자 봐야 되는데요. 이들이 매도하지 않고 있다 이렇게 보기 때문에 오늘이 어느 정도 진짜 바닥은 아니고 어느 정도 예, 바닥은 보여줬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네. 종목별로는 막 많이 빠지죠. 종목별로 많이 빠지고 있지만 네, 시총상을 딱 봤을 때 네, 삼성전자하고 예, 하이닉스 요걸 또 보시면 되는 부분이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예, 뭐 오만 원, 사만 구천 이 정도 매수라고 생각합니다. 예, 굳이 매수하시는 거죠. 이 정도면 그래서 안 빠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네. 개별 종목들이 좀 빠지는 그 부분은, 네, 개인들이 시, 시, 신용을요 거의 오조 삼천억 질러놨습니다. 최근에 또 좀 보실까요? 네. 좀 안 보여드렸더니 좀 그러시는데 개인들이 신용을 또 무지 질러놨습니다. 네. 일자별 업종 시장 볼까요? 보겠습니다. 개인들이 신용을 예, 오조 삼천억까지 질러놨어요. 네, 이게 뭡니까 이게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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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짓을 왜 하는지 모르겠습니다. 이런 짓을. 예. 오조 삼천억입니다. 오조 삼천억이면요 피크에 피크. 피크입니다. 피크. 그러니까 조금만 그 위험분이 나오면 개인들이 못 버티는 거예요. 네, 개인들이 못 버팁니다. 네. 이해되셨나요? 네. 신용을 질렀다는 얘기는 계좌에 현금이 없다는 얘기입니다. 현금이 없으니까 신용까지 지르는 거예요. 신용도 풀로 지르고 저 계좌까지 하니까 폭락이 나오는 겁니다. 폭락이 이러면. 네, 버티셔야 되는데 못 버티세요. 네, 이해되셨나요? 그러면서 이제 스마트머니들은 스마트머니들은 밑에서 야금야금 좋은 종목을 잡아가는 겁니다. 그렇죠? 오조 삼천이었습니다. 시, 시, 저기, 이 부분이 오조 삼천억이 오조 삼천억, 오조 삼천억 굉장히 피크입니다. 피크. 이해되셨나요? 네, 그 점을 조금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. 뭐 좋죠. 뭐 더 이상 뭐 뭐가 특별히 뭐 뭔 일 있나요? 어, 뭐 젬백스도 뭐 어차피 저는 사만 천 원에, 예, 사만 구백 원에 팔아가지고, 어, 매수하고 기다리고 있는 찰나이기 때문에, 예, 더 빠지길 기다리고 있습니다. 네. 삼만 사천 원 정도까지 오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오늘 삼만 오천 원 오백 원까지 내려왔었는데요. 네. 삼만 오천 육백 원까지 내려왔었는데 조금 더 빠지길 기다리고 있습니다. 조금 더 빠져라. 네. 더 빠져라 하셨죠? 네. 한 삼만 사천 원 여기까지 기다리고 있다. 삼만 삼천 원 정도까지 하죠. 한 이천 원 정도 좀 더 빠지면 좋겠습니다. 네. 조금 더 빠지길 좋겠습니다. 좀, 좀 더, 네. 이삼천 원 더 빠지면 좋겠다. 이해되셨나요? 좀 더 빠지면 좋겠습니다. 네. 기다리고 있는 입장이다. 네. 더 빠져라, 더 빠져라 하고 <laughs> 기다리고 있습니다. 네. 이해되셨죠? 네. 네. 종료하겠습니다. 짧게 짧게 올려, 올려, 올리겠습니다. 네. 감사합니다.